여보세요?
아, 그 월요일 날에 이제 상호가 스크림 된다는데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에포트 된다고? 야, 월요일날 한번 가야지 그러면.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는 그게 결정을 내려야 될 게, 그러니까 이제 성훈이 형 입장에서는 결국엔 팀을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그 스크림을 통해서 성훈이 형을 이제 만약에 상호가 더 잘했어요. 그럼 성훈이 형을 버리고 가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맛만 보고 아 그래도 이거는 성훈이 형이랑 가는 게 맞나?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야, 근데 에포트가 대회를 아예 나갈 마음이 있대?
네.
그래? 야, 근데 맛만 보자 월요일날. 김영희가 성훈이를 굉장히 원한대.
맞죠?
근데 만약에 주성훈이 오늘이랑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스크림 했는데 존나 못하고 월요일날 에포트를 했는데 존나
네.
아무거나 타봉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잘해. 그럼 우리가 다시 회의를 한번 하고, 그래서 한번 주말 해보고 월요일을 에포트 한 판 때려서 봐봐야겠는데?
민교가 간을 봐야지.
안녕하십니까.
오셨네 성훈님. 아니 최기명 피셜 추성훈 없으면 안 된다. 도대체 무슨 얼마를 지어준 거야 성훈아.
아, 그게 무슨 소리야, MK. 쥐어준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호흡이 잘 맞아.
와.
레전드컵 때부터.
연배 밑줄.
아니, 근데, 그, 제가 뭐 3일 동안 뭐 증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소문이 있던데.
추측? 예.
혹시,
3일이 아니라 증명은 매일 하셔야 돼요 성훈이 매일.
근데 잡았어.
아 그래도 성훈이 그마 복귀했네. 아니 최기명이 꼭 민규 형은 탑정글의 쓰레기통이지만 자기도 쓰레기통이 하나 있어야 게임 스크림 하는데 멘탈적으로 케어가 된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김영희가 그래서 널 꼭 데려와야 된대.
뭐라고? 그런 말을 했다고? <laughs> 예? 아니야. 어?
그래서
그딴 워딩을 치면서 데리고 와야 된다 했다고?
진짜로 그래갖고 아 김영아 그렇게까지?
예?
그럼 넌 나한테 절대 욕하지 마 이렇게 딱 마지막 말했어. 놀랍게도 팩트임.
얘랑 얘기 좀 해봐야겠네, 리퍼 선수님이랑.
전현희 일님 별풍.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아 졌어?
안녕하세요. 졌지요?
오셨어요, 리퍼님.
김영아 졌어?
졌지요?
너 잘못 아니야.
근데 사실 오늘 김동아 없으면은 사실 민규 형한테 그렇게 뭐라 할 사람도 없기는 해.
맞긴 해. 저 새끼가 배설 고트야.
초반 bottom 한 턴 써주면 감사. 한 1분 10초 정도까지.
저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항상 우태야 너가 편한 라인에 가. 난 둘 다 불편해 참고로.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아, 갈리오 사이온인데 아트가 어떻게 불편하지?
제발 bottom끼리만 소통해주시고요.
예? 아니, 게임 같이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세요?
집중 부탁드립니다.
예. 아니, 뭐야?
힐이네.
아, 이거 탈진 그냥 먹히겠다.
괜찮아. 일단 다 해놨걸.
엘렙 켜고. 라인 맞춰, 안 맞출 거지, 이거.
mid push 있어.
안 맞출 거야. 당길 거야.
아, 땡길게. 액션 안 함. 한번 꺼줄게, 이거. 아이고.
야, 이거 mid 너무 빡주.
꺼져도 되긴 해. 위에 와드도 놓고 내가 아래 무빙 해야 되는데.
아이고, 너무 빨리 먹었는데.
천천히 먹었어야 돼.
아, 먹었다.
위에 와드 내가 할게.
최대한.
아니야, 여기 응.
갈게, 갈게.
여기 와드?
이러면,
끝났어, 끝났어. 여기 상황 끝.
살짝 땡? 아이고.
2 한번. 까비. 여기 추격죠?
나 가는 중.
어.
바위게만 지킬까?
아니요, 아니요. 그 라인 드셔야 돼요, 형.
아, 지켜도 돼.
라인 드셔야 돼요.
응?
아, 딱 예측해서 풀 쓸 거야. 풀 차정 맞았어.
응, 까비, 까비. 갈리오가 mid 트릴수도?
bottom 2, 2야.
여기까지다.
응?
아니, 못 이겨.
갈리오 mid.
힐 뺐다. cleanse도 쓰나?
갈리오 mid?
썼어, 썼어.
Cleanse 1 빠짐, bottom.
절대 못 막아줘.
그래, 이거 bottom dive 당하긴 하겠다.
아, 이제 지금 라인까지는 괜찮아서 그냥
지금 삼거리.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봐봐.
맞긴 했어. 그냥 형 혼자 경험치 먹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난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다이브 안 하겠다.
안 할 듯? 이러면?
형 top push 잡아줄 수 있나?
형 혼자 먹어.
Push는 해볼게 최대한. 빡세긴 할 듯?
형 이거 다음 라인만 만들어봐.
아, 앞에서 한번 해볼게.
루시안이 mid 한 턴 받아줘.
안 되겠다.
푸시 계속 잡는 느낌으로.
이거 같이 밀자, 민규 형 한번.
이렇게
라칸 노플이다.
형 6 얼마야?
swap하는 건
나 이거 먹으면 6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swap 그 푸시만 잡아주면 돼.
나 힐로 바꿔줄 수 있긴 하고.
아니야, 괜찮아.
갔다 와.
해서 밀어야 되겠는데. 민규 형 2로 넘어오고.
어, 그래.
응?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스킬 없어, 스킬 없어.
형 피 관리 좀 와봐.
스킬 아무것도 없어, 스킬 아무것도 없어. 가자. 나 탱이야? 나 탱이야?
아, 생각 안 해도 돼.
어.
나 mid 갈겜.
네, 빨리 가자.
김혜야, 너 조심해야 될거든.
나 갔다 갈게, 집 갔다.
나 힐은 있어. 아이고.
아, 좋네. 루시안 라칸 높지?
나도 죽겠는데.
버틸만 해보이는데 레오나 개딱딱해서.
형 2번 라인 받고 다음 라인 푸시 잡을 수 있어요?
해볼게.
네.
아니, 나 궁 쓸 때 탈진?
팔진이 형.
잘했다.
잘했는데? 이러면 그냥 라인 쓰셔도 돼요.
어.
이런 라인 쓰셔도 돼요.
까비.
다이나 노공이다, 노공.
라인 좀 하세요.
집 끊었고, 다이나.
갈리오, 야, 이거 갈리오 아래로 뛰는 거 다이브 하는 거냐?
갈리오 아래 무빙.
아, 야, 이건 그냥 죽어라.
야, 갈리오까지 간다. 갈리오 궁까지 쓰.
갈려 노공이고.
개 씨발년들. 존나 잘하네.
이퀄 40초.
나 집 가서 월직 싸울게.
나 같이 내려가긴 할게.
얘 우리 아래 정글이야.
나 미드에 텔 찍을게.
김영이 또 죽긴 할.
김혜이 죽겠는데, 이러면.
아니, 다 먹어야 되겠다.
저거 뭐야?
야, 김영아 하고 top 가라.
아,
Bottom 밀게.
아, 나 이거 mid 한 턴만 볼게. 라인 다음에.
거기 루시안까지 간다.
저기 안 가냐?
오케이, 오케이.
어?
루시안 노플이야.
클리어 되던가 아니면 그냥 예민한 매치업 하는 게 낫긴 해.
그래야 될 듯.
세나 하니까 클리어 안 되고 라인 쌓이니까 못 들어가는 거.
아, 뭔가 바로 다이브 당하네.
Bottom 무슨 일이야 성훈아? 원래 루시안 세나 구도가 그런가?
초반에 힘이 없어, 세나가.
그러면 이 구도를 하면 안 되겠는데?
근데 해도 되긴 하는데 처음에 그냥 레오나 이 세 번 안 맞긴 해가지고 그때 딜교환.
처음 딜교환이 좀 망한 거지?
아, 미친.
예?
아, 레오나 이가 3번 안 맞았어?
아니, 그런 건.
아, 이때도 그렇고 우리 윈무빙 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고 형 여기서 대포도 존나 빨리 먹어. 이걸 우리는 이제 제드가 올라간 그 집 간다고 얘기해가지고 이 라인을 최대한 쌓아가지고 집탐으로 이용해야 되는데 형이 대포도 빨리 먹고 부시도 안 먹어가지고 이 상황에서 너무 그냥 붕 뜨잖아.
아,
원래 여기서 딱 집탐 잡으면 되는데.
근데 그러니까 존나 뭔가 이상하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준이면은 내가 풀캐를 빨리 하고 나온 다음에 어차피 적정거리 압박받아서 라인을 못 건드려던가 아니면 딜교 손해가 나야 되는데 한 거에 비해 아무것도 된 게 없어.
그러네. 여기서 이거 여기 들교환해서 이득 봤으면 우리가 밀어내고 집 가긴 했겠다. 다이브 안 당하고.
그거 진짜 딜교 잘 됐으면은 진짜 내가 뒤잡고 다이애나 강제성 요구할 수도 있는 건데.
맞네.
일단 다시 잘해보죠.
아니?
상대가 근데 또 필살pick이에요 어떻게 보면.
갑시다.
민규야 상처 맞지 말고 들어라. 김영이 미드 보내고 너 mid 가라. Bottom.
bottom 가라는 거 같은데.
야, 쟤 로라이못이야. 쟤는 대화할 필요 없어 얘들아.
민규 직스 시키고 김영희 mid.
저 근데 성훈님이랑 그럼 같이 가는 건가요 bottom?
<laughs> 그렇죠, 네.
아,
아, <laughs> 설레는데?
너무 좋은데요?
자원 투자가 정해지.
나랑 하면 성훈이가 부담 없이 해가지고 오히려 천공의 검 딱딱 맞추고 했을 것 같은데?
솔킬 딸 수도 있어.
맞긴 해.
해볼래?
아니?
<laughs> 와, 그럼 bottom 둘이 합쳐서 무슨 말 들을까?
<laughs> 아야 씨발 추성훈 한번 갈래 우리 bottom 진짜?
아, 근데 진짜 증명해야 되나?
아니 진짜 우린 떡벽으로 그냥 레오나 직스 박으면 떡벽인데?
배 전판이랑 똑같이 하고 해보자. 성훈이 형이 김영희한테 기강이 꽉 잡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나? 그게 무슨 소리야, 태민아.
이게 무슨 소리야 형.
불편한 건 아닌데.
근데 나 할 말은 해.
응.
원딜 좋은 픽 있나?
아, 하나.
없으면
그러니까 bottom 2, 3 아니면은 상체 1, 2, 3 하자.
맞지.
네, 성훈이 형 오픽 주어.
아,
근데
예, 라이즈 주세요. 라이즈 할게요 저. 아,
오태야
어?
거기까지.
잠깐, 근데 오pick 주면 뭐 달라져? 이런 말을 하려던 거 아니지 우태야 너.
아, 민현이 거기까지.
씨발!
씨발 완전 주성훈을 조스로 보내 이거.
아, 이런 씨발, 우태야 그런 거였어?
아니 씨발!
아, 야, 우태야 너 오피카.
오픽 가려면 이미 나왔어야 돼.
아,
지금 나 3에서 나가야 돼. 그게 밴 픽이야.
그래? 해봐 그럼.
그건 맞아.
괜찮아.
3에서 나가야 돼 어차피.
맞긴 해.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얘네 우리가 레드라서 렐 티어 올리고 형 하던가.
성훈님 픽 많이 몰아줬네요.
아니면은
오픽 서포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제가 레전드컵 때 계속 오픽 가서 캐리했어요. 결국에 리퍼님이.
오픽은 당신이 간데 왜 제가 캐.
예? 예? 아니, bottom이 유리해지니까.
bottom 하나 인정. 쟤네 카이사 알리 받겠는데?
룰루 하면 돼요.
예.
추성훈의 룰루로 라인전 좀 센 거보다 유미로 value를 채우는 건 어떻게 생각해?
민규님 주세요.
아니야, 형. 근데 그렇게 해봐야 돼. 그러니까 유미는 어떤 상황이든 간에 쓸 수 있어. 근데 룰루는 이 성훈이 형이 룰루를 해서 라인전을 어느 정도 세게 할 수 있는지를 봐야 돼.
맞지?
거기서 족같이 못한다?
아.
그러면 그냥 유미만 시키면 돼.
그럼 룰루 여기서 자격 정지 먹냐 아니면
아, 그죠.
아니,
예.
면허증을 따냐네요?
아니 룰루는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게 이 챔피언. 신발은 별로야.
성훈 씨 저희 하던 대로 해요, 하던 대로. 너무 긴장하셨다 지금 면접이라고.
저요?
아, 면접이에요. 이거 픽스가 아니에요?
아, 저 3일간의 그 대장정 있습니다. 테스팅 기간.
아, SLL 힘들다.
뭐야? 안멍이 친다? 치던가.
네. 에이, 이거 먹을 때 써야지.
아, 나 존나 미는데? 뭐야?
네?
주도해용.
얘네 어디 시작인지는 몰라. 근데 웬만하면 블루 시작일 것 같긴 해.
아, 쉴드가 딱 돌아서. 예. 알리스타 빈사입니다.
네.
알리 빈사 확인이요?
Bottom 완전 푸시.
그쵸?
아, 내가 오랜만에 하니까 그 리퍼식 그 초반 라인저 디테일 그거 살짝 놓쳤다.
그게 뭔데요?
응?
애니비아 아래 와드? 아유.
혼나고 싶다는 거예요 그냥.
어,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laughs> 알리는 3 아니지? 대포 먹을 때 한번.
아, 좀 패고 싶은.
아, 비에고 위로 올라갈 것 같다, 우태야.
하긴.
때려도 될 거.
근데 이거 애니비아 라인 좀 좆같긴 하네.
형, 물집 가라, 물집 가라, 물집 가라.
그래? 아, 나 포션 다 빨긴 했네. 갔다 올게.
괜찮아, 형. 어차피 템 뜨면 괜찮아. 비에고 아래였고 여기 있었다.
맞긴 해. 나 정비하고 올게.
나 몰래 집이다잉? 나 몰래 집이야. 야, 싸움 날 것 같으면 갈게. 야, 싸움 날 것 같으면 갈게.
자,
나 살짝
야,
근데
쪼여지겠는데.
쏠린다, 아래 쏠린다.
아래로 빼야 돼, 아래로 빼야 돼.
아, 애미 없으면 보자. 야, 알리 WQ 없어, 알리 WQ 없어.
나랑 애니비아 안 가.
잡아, 잡아.
아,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이거 봐야 할 것 같은데?
장난칠 거야.
되냐, 이거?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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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있고. 아, 망했다.
아, 잡진 못할 것 같은데.
어우, 망해버렸네. 나 나랑 애니비 안 가?
아, 애미 없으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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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알리 떡키 없어, 알리 떡키 없어.
잡아, 잡아.
아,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장난칠까?
응.
일단 집 갔다 갖고 그냥 여기 텔 살 생각도 해줘. 아, 알리
야,
이렇게 오케이.
타봤다 근데.
알리탑, 알리탑.
이건 뭐야?
아, 미안하다. 한번 놓쳤다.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틀은 없어, 걔.
아, 죽었네. top은 주도권 계속 있긴 해. 괜찮아?
민규 다음라인 밀자.
어?
까비.
다음라인 bottom도 밀고 그냥 욕 먹자 이번에.
알리스타 갈만도 하다잉. 미드나 타. 근데 이거 라인 밀고, 아, 미드 미드.
야, 여기 있다.
나이스 비에고 여기 있고.
그러니까.
갈게, 갈게.
형 그냥 꿀려를 먹어.
응? 뭐 없을 듯?
그냥 쌈발 생각도 있는 거다 이거.
나 와드 지운다. 와드 지울게.
빨리 여기 있고. 왼쪽 뚫을 생각도 하자 이거.
야, 카이사 없다. 카이사 없어. 뭐야, 이거.
야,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아, 공 안 나갔다.
아, 까비.
비에고 봐야 되는데. 비에고 잡아볼래?
아, 저걸 못 잡네.
어.
못됐다 이러면 나도 갔다 이거.
게임 답 없네.
아예 터졌는데?
아, 바로 가볼게 이 라인에.
이번에 얘네 유충하겠다.
아, 플래시 이슬.
나 때린다?
때려 때려. 플래시.
노플.
야, 유충할래? 야, 서포터 땡겼어.
유충 나 레드 먹고 나 레드 먹고 나.
야, 서포터 땡겼어.
아, 올릴게, 올릴게.
유충.
아, 일단 칠게. 이거 치면서 봐야 될 듯.
쳐야 돼.
쳐봐 쳐봐 쳐봐.
미드 라인 신경 안 쓴다.
어? 일단 쳐.
쳐봐 쳐봐 쳐봐. 비에고 보인다.
야, 하나 먹고 나가야겠는데?
카이사 지금부터 올린대.
됐나?
아, 안 올린다, 안 올린다.
안 올린대, 안 올린대, 안 올린대.
일단 그라인하고 내려줘.
나가야겠다.
더블 몇 초?
먼저 간다. 13초.
블루 난 돌아서 와야 돼 이거.
야, 위로 합류.
돌아갈게. 돌아갈게, 돌아갈게.
오케이, 카이사 노플.
룰루랑 나 도는 중.
아, 얘 풀이 있네, 씨발.
가는 중.
시간 끌 수 있긴 해.
가는 중.
시간 끌 수 있긴 해.
에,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보면 좋아.
시간 끌 수 있긴 해.
야, 애니비아 올라, 애니비아?
야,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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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애니비아.
시간 끌 수 있긴 해. 언제까지 끌어 근데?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표절 없어요?
야, 비에고 여기.
거절 없어, 거절 없어. 야,
네, 오케이.
잡음, 잡음,
싸움보자, 싸움보자.
비에고 여기
잡음.
예.
갇혀있어 갇혀있어 갇혀있어.
얘 좀, 얘 좀, 얘 좀, 형, 얘 좀, 형, 얘 좀.
비에고도 여기 있어 비에고도 여기 있어.
잡아라. 비에고, 나 비에고 쫓아볼게.
무빙 피했는데.
나이스!
제발, 제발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제발 살려줄게.
아, 이건 살렸고.
아, 이거 비에고를 못 잡았다고 슈발?
그게 아니라 레넥톤이 살았다고가 먼저야, 태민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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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비에고를 못 잡은 게 더 말이야.
아니, 아니.
아, 잘했어.
레넥톤이.
레넥톤이 근데 산 건 말이 안 되긴 해.
이건 이긴 건 다 되긴 했다. 야, 괜찮냐?
먹고 나가긴 해. 끝이야, 끝이야.
나 괜찮아 괜찮아.
안 올린대, 안 올린대, 안 올린대.
일단 그라인하고 내려줘.
나가야겠다.
더블 몇 초?
먼저 간다. 13초.
블루 난 돌아서 와야 돼 이거.
야, 위로 합류.
돌아갈게. 돌아갈게, 돌아갈게.
오케이, 카이사 노플. 아, 얘 풀이 있네, 씨발.
룰루랑 나 도는 중.
아니 안돼.
아, 안 되겠다.
이 티어 신발이라.
애니비아 텔 없음.
에, 다 위쪽 다이브 간다 이거 오태야. 아, 암베사 no궁이고.
괜찮지 않나? 괜찮긴 해. 그냥 혼자 할게.
형도 올려라.
음.
아, top dive는 생각하지 마.
이거
아래에서만 해. 이번 턴. 오케이.
민규 형이 아
bottom 밀자, bottom 밀자, bottom 밀자, bottom 밀자.
쭉 갈게.
근데 얘 풀은 없는데 되나?
갈게, 갈게, 갈게.
궁은 있어, 궁은 있어.
아, 데려갔다.
개 잘했는데.
되냐? 여기까지.
제발 이겨줘, 씨발. 그래. 이득 봐줘.
잡긴 했어. 집 갔다.
1. 지금. 박자 그냥. 한 대, 한 대 더. 따라갈 수 있냐, 노플인데?
말 안 된다 진짜.
야, 이거 bottom이다.
아, 그거야, 템이.
뒤로 빼자.
Top 우리가 더 빨리 밀 수 있나?
뭐야, 이거.
유충 있긴 한데 같이 쳐야 밀 듯?
이거
이거만 먹고 갈게.
어.
이러면 밀릴 것 같은데, bottom.
형 이거 알레 더크만 끊을 생각해줘.
아, 궁으로 막아볼게.
야, 암베사 텔 모르긴 해서 빨리 가.
아, 못 먹었다.
애니비아도 갈 수 있다.
아니네. 괜찮네.
끊으라고. 아 말까지 해줬는데 이걸 못 끊으면.
이건 죽었네. 괜찮아? 위에 이득 봤어.
뭐 괜찮.
쏘리. 욕 먹은 걸로 굴려야 될 듯?
여기 핑 하나 있고.
근데 이거 알리 top 발만도 하겠다, 이러면.
야, 근데 전령 안 할 거야?
이거 전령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 공이 없어서.
못해, 못해. 알리 조심해라.
아 죽었다.
야, 기명이.
<laughs> 알리 미드다.
버려 버려 버려. 죽었어.
그거 스펠 쓰고 bottom 타워 깨자.
Bottom 가자.
어.
이제 답라인은 없어서 근데 괜찮아 보이긴 해. 답라인 멀어서.
라인 클리어하고 죽었으면 됐다. 미니언도 없는데?
응, 얘 아직 여기 있어.
알리만 갈 수도 있어.
야, 애니비
한 번은
아, 애니비아도 가.
애니비아 top이야, 애니비아 top이야, 애니비아
오면 다이브 할래?
버틸게. 한 번은 버틸게.
top이야. 나 미드 막으러 가야 돼. 미드 막으러 가야 돼. 성훈이 형 미드 막으러 가야 돼.
먹어.
아, 뗄게, 뗄게.
성훈이 형 집 갔다가 그냥 top 커버 갈 생각도 해, 이거.
바로 죽나?
이거 들어가시면 돼요, 얘.
아, 이게 근데 mid 없어가지고 그냥.
괜찮아요.
바로 죽나?
이거 들어가시면 돼요, 얘.
아, 이게 근데 mid 없어가지고 그냥.
괜찮아요.
한번 보던가.
얘 때리자. 형 W 줘볼래?
야, 알리 노궁.
알리 없어. 5초야, 5초.
네.
얘 풀 있다.
알리 라플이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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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bottom에 애니비한테?
우와!
Bottom에 애니비한테?
우와!
아, 잠깐.
궁 바로 줘보지 형.
테리!
이러면 top에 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지렸는데, 김태미?
열었 늦게.
자, 레드 먹으러.
열었 늦게.
야, 텔 찍었다잉!
오른쪽 안 뺐을
야, 야, 텔 박았다.
안 배도 텔이야.
야, 비에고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비에고 위치 몰라요?
야, 와드부터 지어봐, 와드부터 지어봐.
다 지우고 천천히 해야 돼.
비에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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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나.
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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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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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야, 야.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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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먹어 먹어 먹어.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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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일단 빡딜. 끝.
가자, 가자. 미드 살리자, 미드 살리자, 미드 살리자, 미드 가봐.
미드 살리세요!
아, 가자, 가자. 먼저 가자.
이거
야, 근데 얘 나오면 싸움 보자. 이거
근데 보겠다,
여기, 여기!
이거 쓰나 이거.
보겠다, 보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앞으로 가자.
야, 알리 풀 있다. 알리 풀 있다.
나 간다, 여기 간다, 간다.
아, 버프 받고 박아. 버프 받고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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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나 룰루 궁 잘 줘야 돼.
Go go, 룰루.
알리
박아, 박아, 박아.
아니.
풀 있다.
아, 뭐 없어, 뭐 없어, 뭐 없어.
알리 묶었어, 알리 묶었어.
알리부터 봐, 알리부터 봐, 알리부터 봐.
알리 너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야, 더 해봐, 더 해봐.
야, 제발, 제발, 제발 이 친구, 제발 이 친구.
야, 노플이야, 노플.
아니, 저번에 꺼졌어.
아, 비에고 까비.
야, 카이사 저
노플이야, 노플.
그럼 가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야, 알리노플이야.
예. 야, 야,
빠지면서 해봐, 빠지면서.
미드라인 가져올게, 미드라인.
야, 빼, 빼.
야, 좆됐어, 좆됐어, 여기.
아니, 야, 더 간다.
어?
야, 잠깐. 우리 없다.
예. 아, 근데 이거 그 신짜오 들어갈 때 룰루궁 연계 안 됐나?
아, 에반데?
어? 나 알리스타한테 공 받긴 좀 아쉬운데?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근데 우텐이 갑자기 궁은 왜?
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억까인 것 같아요. 그건 지금 제가 지금 사과할게요.
네.
인정.
죄송합니다.
사과 좀 받아주시죠.
아, 이건 받아들일게.
아니요, 우태님 사관 저한테 부탁드려요. 제 거거든요. 서포터.
뭐요?
<laughs> 서포터.
뭐요? 님은 뭐세요?
<laughs> 왜요?
제 거거든요.
야, 미드 언제든 물릴 수 있어 이거.
소문가 빼고 들어갈게.
존나 웃겨. 뭐 하는데?
혹시 제 Q 보고 물음표 핑 하신 거예요?
아, Q 내가 잘못 본 네.
야, 성훈아, 너 씨발 존나 고생한다. 존나 예민하네, 이 새끼. 아,
그니까, 민규 이게 말이 돼, 이거 Q.
존나 예민하네, 이 새끼.
그래! 아, 이 새끼 AI를 원한다니까.
아,
아, 예?
와, 성훈이 고생 많이 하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근데 우태님이 레넥톤을 기가 막히게 하시는데?
성우님 좀 데려갈게요, 잠깐.
어.
아, 잠시만요.
아니, 근데 성훈님 또 무슨 사고 치셔갖고 와.
성우님, 제가 말까지 했잖아요. 알리 WQ 끊어달라고. 알겠다면서 대답을 하지 말던가. 왜 안 끊어주냐고요.
아니, 그니까, 아니, 해주려고 딱 눌렀거든?
끊어주냐고요.
근데, 못, 안 됐어, 그냥 바로.
아니, 무슨 사고 쳤길래.
반응할라 했는데.
근데 bottom 라인전 뭐 알리 빈사 이러더니 알리스타 건강하게 잘 크는데요?
와, 이거 봐요. 제가 여기서 딱 들어가면서 알리 WQ 끊어줘.
알리 W 끊어줘.
알겠어? 알겠어? 이게 뭐냐고요.
별로 왜 안 썼죠?
근데 룰루 이 정도 퀄리티면
아, 아이, 아,
이럴 거면 저 안녕수야랑 하죠.
그러니까 수야랑 하는 게 좀
뭐 어디?
<laughs> 저 서운해요, 성우님.
아, 이건 미안합니다, 이거. 반응 못했어.
제리 룰루로 카이사 알리한테 지기?
예?
주성훈.
지단이요.
카이사가 CS 압도적이긴 한데요, 이제 룰루.
아니, 그거는 이제 카이사가 솔킬을 갑자기 따던데?
왜 땄지 카이사가 솔킬을 근데?
아, 몰라요.
서포 차이.
저도, 아니, 솔킬을 갑자기 따요.
그건 서포 차이 때문에 따였어요.
그, 일단
<laughs> 성우님이 그렇게 죽었어요. 왜요?
아니, 뭐 했는데요, 제가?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그때. 아니, 뭐 했는데요, 제가?
사실 그 전에 죽었어요.
아니, 뭐 했는데요, 제가?
사실 그 전에 죽었어요.
아!
아니, 민규님 이거 맞아요?
아! 와, 성훈님 이거 보세요, 씨발!
아니 이거 <laughs>
성훈님, 이 새끼 보세요, 이 새끼!
AI를
와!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네.
아, 서포 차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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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에서, 와,
와, 아, 근데 게다가 카이사 방어막도 있는데, 와.
와, 나 유충하고 있었는데.